그래서 제가 면허를 따야 될 것 같거든요. 말로만 딴다 딴다 하면은 절대 안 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기간을 정해놓고 따는 거죠. 제가 똑똑한 거를 증명해보겠습니다. 일주일이면 딴다고? 저는 그런 거 믿지 않습니다. 자격증 딸라고 공부했을 때 첫째 언니랑 둘째 언니가 둘 다 미용을 하잖아요. 둘 다 한 번에 붙었대. 그래가지고 나는 무조건 되는 건 줄 알고 난 봤다. 근데 열 번 떨어졌다. 일 년 동안. 서쫑알 유튜브. 그러면 삼 일 어떤데? 나 월요일까지 딸게. 삼 일. 나 자신감 지금 미쳤거든? 내 지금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라 했지. 얼만큼 멍청한지. 나 이거 그러면 나 이거 한번 봐봐. 한 번만 보자. 필기 면허증 받은 거 보고 와, 쫑알이가 필기 면허증을 받았네 하면서 안 나와요, 면허증이? 실기까지 다 봐야 아예 그냥 하나로 주는 거야? 아니 왜 두 개를 붙었는데 왜 하나만 주냐고. 그러니까 한다. 나 진짜 한다. 한다 했다. 도전! 이게 뭐야? 시간이 왜 있는 건데? 뭔 소리야? 승용차가 자전거 전용 차로를 왜 통행해요? 몰라. 인용된 경우? 감경 기준? 뭔 말이야? 배기가스를 줄여요? 왜 줄이죠? 차도를 왜 사람이랑 행렬이 누군데? 누구신데요? 그게 뭔 말이지? 장의가 뭐야? 미치겠네 진짜. 말, 소, 큰 동물을 보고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유모차인가? 경사진 곳에서 정차랑 주차래? 말이 너무 긴데? 요약해주면 안 되나? 이 조향장치를... 조향장치가 뭔데? 아, 나, 나 갑자기 머리 아파. 누가 안 봐도 합격한다 그랬냐? 로드킬이 발생했을 때 조치 요령. 이 차 사고 방지를 위해서 자기 차에... 에? 이게 무슨 소리예요? 자동차가 연결도 돼? 기차야? 아, 나 진짜 뭐 연결 자동차가 뭐야? 자동차 운전 중 내셔널 이터널 미스 터널 안에서 화재가 내가 났다고 생각을 해보자. 중앙선이 뭐죠? 바람이 이렇게 불어와. 이렇게 가겠지? 바람을 등져. 등지면은 소화기를 쏘면 이렇게 가겠... 어, 그러네. 아, 이건가? 다음과 같이 고장... 이게 왜 고장 난 건데 지금? 부득이하게 주차하는 경우 조치로. 전혀 안 부득이해 보이는데 왜 한 거죠 지금? 야, 이렇게 되면 무조건 저거 바뀌기 전에 해야지. 꼬리 물어야지. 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여기 신호등이 아닌데 왜 횡단을 하는데 지금? 이게 뭔, 뭔 상황인데? 뒤에 백미러에 반짝반짝거리네 지금. 뒤에 누가 그거 켰나 보다. 쌍라이트 켜가지고 눈뽕 지리게 하고 있는 거야. 맞죠? 눈뽕 뒤지게 쏘고 있고 반짝반짝. 저 지금 급한 일 있어요. 나 모르겠어 진짜. 이제 머리가 하얘져. 야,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게 이 미친 사람이 여기에다가 정차를 왜 하냐고. 정차를 하는 것부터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애초에 정차를 할 거면은 말이에요. 여기 가운데다가 여기다가 내려줘야 돼. 알겠죠?
조수석에 태우지 말고 여기 뒷좌석에 태운 다음에 여기다가 내려가지고 어디 한번 가봐 이렇게 내려줘야 된다니까? 방송감이 아니고 화가 나서 한 거지. 나 근데 나 진심 모르겠어. 나 포기하고 싶어 이제. 편도, 편도가 뭐야? 그니까 아까부터 편도가 뭐냐고요. 주제 표시가 의미하는 것은 구불구불 구불거리는 길이에요. 구불구불 금지가 뭔 말이야? 비틀비틀 운전하는 차량 금지. 안전 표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게 뭐야? 다이아몬드? 불 나면은 차가 들어가면 안 된대. 몇 점일까? 채점 이제 합니다. 아, 나 기대되는데? 나 안 본다. 어? 어? 뭐라고요? 아, 나 근데 나 생각보다 나쁘지 않는데 나 진짜 한 번에 붙을 수도 있겠는데? 육십 점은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도전! 채점하기! 하나, 둘, 셋! 어! 칠십일 점! 아니 진짜 개속상해 진짜. 나 진짜 공부 진짜 열심히 했거든. 어제도 하루 종일 새벽 두 시까지 공부하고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도 이백 문제 풀고 네 시간 동안 문제만 계속 풀었단 말이야. 근데 문제 푼 게 하나도 안 나온 거야 진짜. 저는 필기운이 없는 것 같아요. 어제 엄마가 딸기 씻어주면서 와, 공무원 준비하는 딸 간식 챙겨주는 것 같네 이러면서 챙겨줬단 말이에요. 저 지금 착잡한 사람이고 팔십오 점 나왔어요. <laughs> 음, 아니 뭐 쉽더라고요. 기분이 매우 기분이 좋아졌고 이제 실기만 남았잖아요. 하, 차부터 알아봐야 되나? 차 못 끌지? 차 뭐 사지? 지금 기분 너무 좋거든요. 필기시험 붙었어요, 저. 심지어 무려 팔십오 점. 그래서 기분 좋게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저녁에 봐요. 안녕. 내가 인증을 할 수가 있어요? 팔십오 점 맞았다니까요, 저? <clears throat>